안녕하세요. 꽃들의 다육농원입니다. 오늘 한산도 아베마리아 초특가 세일하오니 아직 없으신 구독자님들은 서둘러서 찜해주세요. 판매 영상 시작할게요. 1번 아이는 아베마리아입니다. 크기는 16cm 되고요. 이 아이 보시면 기존의 아베마리아보다 독특한 매력을 가진 아이예요. 가시도 붉은 라인을 보여주고 있고요. 잎장도 넓은 아이예요. 아주 종자가 좋은 아베마리아입니다. 아베마리아는 상표 등록이 된 아이로 정품 QR코드 이름표 같이 넣어서 보내드려요. 아베마리아 1번 아베마리아 가격은 80,000원에 드립니다. 2번은 라즈베리 아이스 금입니다. 보시면 이쪽에 색금으로 아주 금이 잘 먹었어요. 크기는 9cm 되고요. 여기 보시면 자구도 하나 달았어요. 잎장도 좋고요. 여기도 자구가 또 있네요. 라즈베리 아이스 금은 가격 60,000원에 드립니다. 3번은 파인 로즈입니다. 와인 색감을 띠는 고급진 색감의 아이예요. 두 아이가 준비되어 있고요. 크기는 7cm 정도 돼요. 파인로즈는 가격 12,000원에 드립니다. 4번은 프라임 메탈 금입니다. 크기는 8.5cm 되고요. 여기 보시면 살짝 탄 자국은 조금씩 있어요. 잎장이 참 이쁜 아이죠. 프라임 메탈금은 가격 20,000원에 드립니다. 5번은 다왕금입니다. 보시면 쌍두로 되어 있어요.
크기는 5.5cm 되고요. 작지만 잎장 도톰하고 좋아요. 가격은 다왕금 15,000원에 드립니다. 6번 아이는 콜로라타입니다. 크기 보시면 화면 꽉 차게 얼큰이에요. 그리고 옆에 자구들을 이쁘게 달았어요. 여기 두 아이가 있고요. 여기도 두 아이가 있어요. 크기는 15cm 되고요. 가격은 콜로라타 이쁜 군생 20,000원에 드립니다. 7번 아이는 아베마리아입니다. 크기는 9cm 되고요. 보시면 두툼한 잎장이 너무나도 이쁜 아이예요. 9cm지만 포스가 장난 아니에요. 옆에서 잎장 한번 보세요. 아주 두툼하고 좋죠. 7번 아베마리아는 가격 35,000원에 드립니다. 옆라인을 보시면 물듬도 피멍으로 아주 독특한 매력을 가진 아이예요. 이 아이 오늘 강추해드리니 절대 놓치지 마세요. 8번은 칼릭스입니다. 보시면 노란 빛깔이 너무나도 이쁘고요. 옆 라인을 보시면 손톱이 카리스마가 넘치는 아이예요. 잎장수도 많고요. 크기는 12.5cm 돼요. 손톱 하나하나가 너무나도 이쁜 아이예요. 칼릭스는 가격 25,000원에 드립니다. 9번은 비엘라 젤리입니다. 크기는 7.5cm 되고요. 옆모습을 보시면 잎장이 이렇게 도톰해요. 아주 도톰하다 못해 뚱뚱한 아이예요. 자구도 하나 달려있고요. 잎장이 아주 터질 것만 같네요. 비엘라 젤리는 가격 60,000원에 드립니다.
10번은 케빈 카이저입니다. 크기는 13cm 되고요. 보시면 크기가 너무나도 좋아요. 옆모습을 보면 층수도 좋고요. 아주 짱짱하고 잘 다져진 아이예요. 케빈 카이저는 55,000원에 드립니다. 11번은 한산도입니다. 오늘 제일 강추해드리는 아이예요. 한산도 없으신 구독자님들은 꼭 서둘러서 찜해주세요. 보시면 아주 크기가 잠시만요. 13cm 되고요. 대품이 아니더라도 카리스마가 넘치는 아이예요. 종자 아주 좋은 아이고요. 이 아이는 초특가 세일해서 5만원에 드립니다. 12번은 러스트네일입니다. 크기는 11.5cm로 아주 좋고요. 잎장도 아주 두툼해요. 보이시죠? 잎장 뒤쪽으로 피멍드는 이쁜 아이고요. 러스트네일은 가격 5만원에 드립니다. 13번 아이는 농계입니다. 회색 빛깔 도는 그린 색깔이 매력적인 아이예요. 잎장 층수 좋고요. 손톱 하나하나 상처가 하나도 없이 깨끗한 아이예요. 크기는 12cm 되고요. 라인을 이쁘게 그린 농계입니다. 농계는 가격 25,000원에 드립니다.
14번은 물방울 베리입니다. 보시면 라즈베리 아이스 같지만 라즈베리 아이스 아니에요. 잎장 끝으로 동그란 돌기가 생기는 물방울 베리입니다. 크기는 13cm 정도 되고요. 두수는 8두예요. 핑크빛으로 이쁘게 물들었고요. 물방울 베리는 가격 45,000원에 드립니다. 15번은 스페셜 먼디입니다. 크기는 9.5cm 되고요. 지금 조금씩 물들고 있어요. 물들면 밝은 빨간색으로 라인을 그리고요. 노르스름하고 이쁜 아이예요. 스페셜 먼디는 가격 8,000원에 드립니다. 17번은 레드 국화석입니다. 여기 열심히 두 아이로 탈피하고 있어요. 무늬도 너무나도 좋고요. 레드 국화석은 10,000원에 드립니다. 18번은 레드 홍창옥입니다. 보시면 너무 가까이 잡으면 초점이 안 맞춰서 제가 잘 해볼게요. 무늬 너무 좋고요. 탈피한 지 얼마 안 돼서 보랏빛이 강해요.
여기 니갈도 있어요?
가격은 레드 홍창옥 10,000원에 드립니다. 제가 아까 16번 아이를 깜빡하고 안 했더라고요. 16번은 스페셜 먼디 철화입니다. 크기는 13.5cm 되고요. 물듦이 너무나도 이뻐요. 노랗고 살구빛에 철화 너무 잘 엮여져 있고요. 스페셜 먼디 철화는 가격 25,000원에 드립니다. 화분 빼고예요. 19번 아이는 리카르 디아눔입니다. 귀여운 삼두로 되어 있고요. 보시면 잎이 정말 앙증맞은 아이예요. 잘 보셔야 돼요. 잎이 있는지 없는지 잘 들여다보이시면 귀여운 잎이 보입니다. 옆라인이 이쁘게 물든 아이예요. 보랏빛으로.
벌레가 살짝 보였네요. 리카르디아눔은 가격 25,000원에 드립니다. 20번은 베아루소니입니다. 아주 빈틈없이 아기들이 나왔어요. 아주 빼곡해요. 수형도 이쁘고요. 베아루소니는 20,000원에 드립니다. 21번은 우군입니다. 두 아이가 준비되어 있고요. 이 아이는 물듦이 예사롭지 않죠. 곧 탈피할 것 같아요. 두 아이가 준비되어 있고요. 너무 귀엽게 옆에 아기들이 있죠. 우군이는 개당 30,000원에 드립니다. 22번은 화원입니다. 보시면 라인 예쁘게 그렸고요. 화원이도 임신 중인 것 같아요. 배가 뿔룩 나왔어요. 지금도 대품이지만 좀 있으면 탈피하면 더 풍성해진 밥을 볼 수가 있어요. 화원이는 가격 80,000원에 드립니다. 23번은 구수옥입니다. 구수옥도 이쁘게 화장을 했고요. 수형도 이뻐요. 풍성한 수형에 구수옥은 가격 70,000원에 드립니다. 24번은 홍작입니다. 가지런한 수형이고요. 라인도 이쁘게 물들었어요. 어쩜 이렇게 가지런할까요? 홍작이도 가격 70,000원에 드립니다. 25번은 마니어 리아눔입니다. 육두이고요. 보시면 지금 조금씩 물들고 있는데 혈과 같은 무늬가 매력적인 마니어 리아눔입니다. 마니어 리아눔은 45,000원에 드립니다.
26번은 레드 통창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한두이지만 옆라인 쪽으로 보시면 기울어지면서 이쁜 자구를 달았어요. 너무나도 이쁘죠? 레드 통창은 10,000원에 드립니다. 27번 아이는 위트버젠스입니다. 알 크기 너무나도 좋고요. 6두예요. 이 아이도 가지런하네요. 옆라인 보랏빛으로 물들고 있고요. 튼실한 아이 위트버젠스 25,000원에 드립니다. 섬세한 라인이 매력적인 아이예요. 28번 아이는 수억입니다. 지금 이쁘게 물들었어요. 수형도 이쁘고요. 콩알이같이 수형도 귀여워요. 수억이는 20,000원에 드립니다. 판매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 마치려고 했는데 또 수연이를 빼먹었네요. 수연이는 개당 10,000원입니다. 부케 같은 수연이에요. 지금 노지에 달구고 있어요. 더 이쁜 색감을 낼 수 있게. 수연이는 하나같이 다 이뻐서 랜덤으로 받아보시면 되세요. 수연이는 개당 10,000원입니다. 다육식물 5만원 이상 구매 고객님께는 저희가 원종 복랑금을 선물로 보내드려요. 너무나도 이쁜 아이죠. 립스틱 이쁘게 발랐어요. 꽃두레표 배양토는 두 종류 있습니다. 다육식물 맞는 배양토와 베란다 전용 배양토입니다. 6kg고요. 개당 10,000원씩입니다. 환경에 맞게 아이들에 맞게 주문해 주시면 되세요. 마사는 열처리 황금마사 소립과 열처리 중마사 자연석이에요. 두 종류가 있고요. 키로는 6kg당 개당 5,000원씩이에요. 소립마사는 작은 아이들 화장토로 너무나도 좋고요. 리톱스, 코노피듐 화장토로 강추해드려요. 중마사는 깔마사로 쓰시면 되세요. 식물 천연 한방 활력제는 1.8리터에 15,000원씩입니다. 살충제 역할도 하고요. 비타민 역할도 해주는 아주 효자 노릇하는 제품입니다. 베란다에서 농약 제품이 아닌 천연 한방 활력제를 쓰시면 너무나도 좋아요.
6개 이상 구매 고객님께는 무료 배송으로 해드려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희 매주 월요일, 수요일, 금요일 업로드 되니까 잊지 마시고 기다려주세요. 오늘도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 해주세요. 감사합니다.